안녕하세요. 이번 이야기는 아주 재밌는 옛날 이야기입니다. 제목은 거기다 내려놓고 오너라 입니다. 지혜롭고 현명한 스승을 지극정성으로 모시면서 깨달음을 얻고자 하는 젊은 제자가 있었습니다. 아우, 도대체 내게 언제쯤 가르침을 주시려는 걸까? 몇 해가 흘러도 스승이 가르침을 주지 않자 제자는 애가 탔습니다. 결국 더는 참지 못한 제자는 스승이 외출한 틈을 타 짐을 싸들고 도시로 떠났습니다. 무슨 일이든 하면 입에 풀칠은 못하겠느냐는 생각을 한 것이었습니다. 그러나 스승과 함께한 몇 년 동안 그가 배운 것이라곤 도리나 예법 정도인데다 특별한 기술도 없어 도시에서 직업을 얻기란 하늘의 별 따기였습니다. 아, 배고파라. 먹고 살기가 이렇게 힘들 줄이야. 배를 쫄쫄 굶는 날이 계속되자 제자는 스승을 모셨던 때가 그리워졌습니다. 그래, 다시 스승께 가는 거야. 자신의 잘못을 뉘우친 제자는 세상이 온통 새까맣게 물든 늦은 밤 스승님의 집으로 돌아갔습니다. 스승님, 제자 왔습니다. 아, 그래. 왔느냐? 어서 방으로 들어오너라. 스승은 등을 돌린 채 방에 누워서 마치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 제자들 받아들였습니다. 문지방을 막 넘으려는 제자는 그제야 자신이 빈손으로 왔다는 것을 깨닫고 먼저 용서를 구했습니다. 스승님, 제가 급하게 오느라 그만 아무것도 사오지 못했습니다. 죄송합니다. 곧바로 스승이 대답했습니다. 아, 그래. 잘 왔다. 거기다 내려놓고 어서 방으로 들어오너라. 제자는 스승이 무안을 주려고 그러는 거라고 생각했습니다. 그때 스승이 또다시 말했습니다. 거기다 내려놓고 오라는데 그러는구나. 제자는 서운했습니다. 정말 너무하십니다. 자꾸 그렇게 말씀하시면 빈손으로 온 제가 얼마나 무안하겠습니까? 이젠 정말로 무정한 스승 곁을 떠나기로 결심한 제자는 발길을 돌렸습니다. 바로 그때 스승님의 나지막한 음성이 귓전에 울렸습니다. 못난 놈.
그 한마디에 섬광 같은 깨달음을 얻은 제자는 그 자리에 엎드려 눈물을 흘리며 말했습니다. <laughs> 스승님, 못난 저를 용서해 주십시오. 스승이 제자에게 내려놓고 오라고 했던 것은 물건이 아니었습니다. 스승을 버리고 몰래 떠났던 미안함과 아무것도 사오지 못한 죄송함, 그 모든 것을 마음에서 털어내고 오라는 뜻이었습니다. 예, 다시 한번 삶을 생각하게 하는 옛날 이야기였습니다. 물론 뭐 가르치는 사람의 마음 자세도 중요하지만 배우려고 하는 사람의 마음 자세가 더 중요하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. 옛말에 현명한 사람은 남의 말에서 지식을 얻는다고 했습니다. 그 얘기는 남의 말을 경청하면 자신이 얻을 게 많다는 얘기이겠죠. 자, 오늘부터 주위 분들의 말에 귀 기울여 듣는다면은 글쎄요, 평소 때 몰랐던 새로운 사실들을 많이 알 수 있을 것입니다. 오늘 이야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